Tampa plant uses a high-powered version of reverse osmosis. The salty water is blasted with great pressure, one thousand pounds per square inch, through rolls composed of thin membranes, each one outfitted with pores that are one one hundred thousandth the diameter of a human hair.
That's how small it is to capture these salt particles. And the pure drinking water eventually gets to the center, and that's the water we're gonna drink. The salty solution, the brine, is gonna spiral its way out.
The reverse osmosis process is so effective that plant engineers have to remineralize the water after it's passed through. Why put minerals back in the water? Well, it's actually dangerous for humans to drink large amounts of one hundred percent H two O, since the water, stripped of minerals, will begin leaching out the beneficial minerals in our own bodies.
한 모금의 기적.
정수기 물은 영혼이 없는 죽은 맛의 물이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까지 제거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산성화되고
미네랄이 부족해서 근육이 위축이 되고
암이 생길 수도 있어요.
건강한 사람이 정수기 물 먹으면 환자 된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게 우리가 깨끗한 물 먹으려고 비싼 돈 주고 구입한 정수기 물이 오히려 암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또 당뇨병, 심장병 같은 질병을 유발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예.
우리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사용하고 있는 역삼투압 정수기는 이 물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중금속이나 질소 같은 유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합니다.
예. 음.
이 완벽하게 제거하다 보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유익한 미네랄까지 제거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아, 그런 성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네. 그 미네랄을 완벽하게 제거하게 되면 물이 굉장히 산성 쪽으로 가게 돼요.
예.
이렇게 산성이 되면서 우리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싹 물속으로 갖고 들어가거든요.
아.
그러면서 산도가 자꾸 높아집니다.
아.
우리 몸은 항상 일정한 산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산도가 변하면 큰 문제가 되는데 이 중요한 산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중탄산염이라고 하는 미네랄인데 이 미네랄이 없어진 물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은 점차 산성화되고 이로 인해서 뭐 혈액 순환에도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중요한 장기들, 간이나 콩팥에도 영향을 줘서 그렇죠.
네. 어. 음. 그럼 자칫하면 치명적일 수도 있...
게, 계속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암 발생도 이거랑 연관이 있다 이런 보고도 있어요.
아, 자꾸 쌓이는군요. 네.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우리나라의 역삼투압 방식의 이 음. 정수기가 공급이 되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우리나라의 위암 발생률이 급격히 올라가기 시작했다.
아, 예.
뭐 이런 보고도 있습니다. 이게 완벽히 뭐 그 인과관계를 확립하지는 못했지만 그런 보고들도 있습니다.
네. 인과관계가 있는 건 모르겠지만, 예. 산, 산성 비, 글쎄 말이야.
보니까 산성 비보다 정수기 물이 산도가 더 높다.
네, 네.
그럼 여태까지 정수기 설치해놓고 이건 몸에 좋은 물이야, 건강하게 하루에 여덟 잔을 먹어야 돼 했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정말 제대로 보셨어요. 그 산도가 확 바뀌었잖아요.
어.
네.
그 정수기를 통해 하니까 오 점 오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네.
저 물을 마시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연구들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지역마다 저런 산성수가 나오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그런 연구를 했어요.
네.
그런 쪽에 물을 많이 먹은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쪽에서 물을, 나는 물을 먹은 사람들을 비교해 봤더니 이 뇌졸중이나 암이 저런 산성수를 먹은 사람이 두 배가 더 많고, 그다음에 심장병은 세 배 이상이 많았어요.
예. 허허.
미국에서도 똑같은 그런 연구를 했는데 이쪽에서도 역시 심장질환이 약 십오 퍼센트 이상 더 많았다라고 돼 있고, 영국에서는 사십오 퍼센트 이상 더 많이 발생하더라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예.
지구의 삼분의 일을 뒤덮고 있는 물. 물은 생명 탄생의 원천이었다. 현대인의 필수품이 된 정수기. 과연 그 물은 괜찮은 것일까? 물의 비밀, 미네랄의 역설을 들어본다. 미네랄이 없는 물은 인체에만 영향을 끼치는 것일까? 어류의 생존 한계를 관찰해 보기로 했다. 수돗물과 미네랄이 없고 피에이치가 산성인 역삼투압 정수물을 각각 준비, 물고기를 넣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후 놀라운 현상이 목격됐다. 수돗물의 경우 물고기가 모두 살아있는 데 반해 정수기물의 경우 열 마리 중에서 여덟 마리가 죽고 말았다.
인체나 또는 물고기가 필요한 그러한 미량 성분이나 미네랄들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담수어 같은 경우나 해수어 같은 경우에 물을 먹거나 아니면 또 요로 배출하거나 또는 이온을 항상 uptake 해가지고 몸 안에 항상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 지금 역삼투압 방식으로 정수한 물 자체는 그러한 이온 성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안에 사육되는 물고기나 오히려 또 사람이 먹었을 때 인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란해요. 아,
어, 어떤데요?
변기통 같다. 아, 변기.
하수구나? 아닌데 지하철 같은데.
어느 누구도 몰랐다.
화장실이에요, 완전히. <laughs> 바퀴벌레 화장실.
벌레 배설물로 뒤덮인 처참한 내부. 그곳은 바로
어, 정말 정수기예요?
정수기. 가차없이 뜯었다. 속속들이 뚫었다. 일단 봤다 하면 소비자들 할 말 잃었다. 불만제로 오늘은 가정용 정수기 안으로 들어간다.
일반 정수기 대신에 알칼리 이온수기 사용하시는 가정들이 있죠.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이 물을 마시면 증세가 더 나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임명현 기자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청은 일부 알칼리 이온수기 판매업체들이 당뇨나 아토피 치료, 체질 개선 등의 효과가 있는 것처럼 여전히 허위 광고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알칼리 이온수기는 소화불량과 위산 과다, 설사, 장내 이상 발효 등 네 가지 소화기 증상 개선에만 허가받은 의료기기인데 다른 용도로 광고하고 있다는 겁니다. 식약청은 특히 혈액투석을 받는 환자들이 알칼리 이온수를 마시는 건 좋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신장질환 환자들이 알칼리 이온수를 마시면 이온수에 들어있는 칼슘이나 칼륨 때문에 신장 상태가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약청은 알칼리 이온수기는 이 급 의료기기로 일반 정수기 물과 다르다며 음용 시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명현입니다.